안녕하십니까. 이번 4월 15일 총선에 출마한 기호 3번 이윤석 후보입니다. 신종 코로나19로 인해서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하루빨리 이 코로나 사태가 종식이 되어서 정상적인 활동을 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존경하는 무안 읍민 여러분, 참으로 우리 경제가 어렵습니다. 특히 농촌의 삶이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무안은 양파나 마늘 그리고 각종 농산물이 주 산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부에서 한다고 하지만은 많은 것이 부족합니다. 존경하는 무안 국민 여러분, 저는 이 농촌 경제를 살리고 농사를 지어도 안심하고 자녀 교육도 시키고 노후도 보장받는 그런 정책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저의 첫 번째 공약은 농민연금을 제도화하는 것입니다. 농민연금을 월 100만 원씩 세대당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 이윤석이가 무슨 재주로 농민들에게 월 100만 원을 드리겠다고 하느냐 물으신다면, 이 법률적인 일들은 이미 유럽 농업 선진국에서는 진행하고 있는 일입니다. 선생님이나 공무원이나 군인을 하면 퇴직 후 연금을 받게 됩니다. 우리 농민들도 농사를 지으시고 노후에는 연금을 100만 원씩 받아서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이 농민연금 100만 원을 저는 제도화를 시키겠습니다. 존경하는 무안 읍민 여러분, 선생님, 공무원, 군인들이 연금을 받을 때 그저 받는 것이 아닙니다. 매월 월급에서 얼마씩 떼어내서 적립을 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농민들도 작게 작게 적립을 하고 그 부족한 부분을 국가 재정을 투입을 해서 연금을 제도화하겠다는 것입니다. 저 이윤석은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도 쭉 이런 일들을 잘 해왔던 의원입니다. 대강대강 의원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300명 국회의원 중 두 번째로 많은 예산을 확보한 적도 있습니다. 저는 강단 있고 소신 있게 의정활동을 해왔습니다.
그저 하늘만 바라보고 멍하니 앉아있는 그런 국회의원이 아닙니다. 저 이윤석은 반드시 농민연금 100만원 시대를 제도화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양파값, 마늘값, 각종 농산물들이 제값을 못 받을 때는 국가에서 긴급 재정을 투입할 수 있도록 제도적인 보완을 할 것입니다. 이러한 연금이나 여러 가지 농산물이 제값을 못 받았을 때 동료들과 힘을 합쳐서 입법을 하여 우리 농민들이 안심하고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저 이윤석은 해낼 것입니다. 존경하는 무안 읍민 여러분, 저 이윤석이 의정원 활동을 할 때 얼마나 잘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국책 사업을 했습니까? 무안의 신안의 많은 분들이 참으로 이윤석이 아깝다, 짠하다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저 이윤석이는 더욱더 노력을 해서 이번 선거에 반드시 승리를 해서 꼭 이러한 일들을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 경제가, 우리 무안이, 우리 무안읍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기호 3번 저 이윤석을 이번 선거에서 꼭 일을 해낼 수 있는 이윤석 후보를 선택해 주시기 간절하게 무안읍민들에게 저는 부탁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무안 읍민 여러분, 저 이윤석은 무안과 신안과 임기 동안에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무안의 몇 가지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안의 크고 작은 체육관 시설, 노송원 시설, 그리고 현경에서 해제간 도로 건설, 그리고 일로 해제 농촌 여러 가지 현안 사업, 특히 장마 때 물이 넘쳐서 농사를 짓지 못한 해제 지역과 일로 지역의 여러 가지 담수화 시설을 수백억 원을 들여서 했습니다. 저 이윤석은 여러 가지 일 중에 무안 군의 해안 관광 도로를 건설하겠다고 공약을 해서 무안군을 쭉 둘러가는 길이 231km입니다. 영광, 백수, 해안 관광 도로 비슷한 일들이 실제로 약 3천억 원의 공사비가 소요될 것입니다. 이 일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유일하게 개발 촉진지구로 지정을 받아서 지금 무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14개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저 이윤석이가 국회에서 국비를 해서 가져왔던 일들입니다.
저 이윤석이는 이러한 예산을 따올 때 타 지역의 국회의원들은 그리고 또 인근 지역의 국회의원들은 삽으로 예산을 퍼간다고 표현했을 때 저 이윤석은 포크레인으로 떠서 예산을 지역에 가져갔다고 많은 의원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 이윤석은 신안의 어려운 14개의 섬들을 육지화를 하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저 이윤석은 신안에 5개의 다리를 놓았습니다. 천사대교, 임자대교, 추포, 암태대교, 하이신의대교, 자라대교, 그리고 무안에도 무안 해제에서 영광간 다리를 놓았습니다. 이런 엄청난 예산들, 그저 100억, 200억이 아닌 수천억의 예산, 이런 대형 예산을 따왔습니다. 그리고 신안에 도저히 다리로 연결될 수 없는 흑산도에는 공항을 만들겠다고 해서 기어이 공항 예산을 확보하여 진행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 이윤석이가 당선이 되어서 부족했던 일들 완공하고 준공을 해낼 것입니다. 존경하는 무안 읍민 여러분, 저 이윤석이가 반드시 이번 4월 15일 총선에 승리해서 이러한 일들을 강단 있고 소신 있게 해낼 수 있도록 저 이윤석이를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저 어벙벙한 그런 세월은 보내지 않을 것입니다. 저 이윤석이는 일할 사람입니다. 일을 해낼 사람입니다. 저 이윤석에게 힘을 실어주시고 이번 선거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저희들은 영암에서 승리하고 신안에서 승리를 해서 이곳도 무안에서 승리를 해서 반드시 맡겨진 임무를 잘 수행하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무안 읍민 여러분, 이번 4월 15일 기호 3번 저 이윤석이를 확실하게 지지하셔서 꼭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무안 읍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